안녕하세요. 모티브 성형외과 박재희 원장입니다. 네, 이제 저희 환자분들이 저희 병원에 대해서 가끔 이제 오해하시거나 이렇게 좀 잘못된 정보를 이제 가지고 계신 경우들이 있는 것 같은데, 첫 번째, 모티브는 너무 뭐 무조건 자연스럽게만 한다, 이제 그런 이제 생각을 갖고 있는 경우들이 종종 있으신 것 같습니다. 물론 뭐 제가 추구하는 스타일이 좀 자연스러운 편이긴 한데, 자연스럽다는 게 이게 뭐 수술 전후 변화가 아무것도 없고 뭐 티 그런 게 아니라, 이제 수술 전후 변화는 있어야겠죠. 당연히 뭔가 좀 이미지도 훨씬 더 시원해지고 또렷해져야 되는데, 근데 이제 남들이 봤을 때 어, 이 친구 수술했구나, 뭐 처음 보는 사람도 어, 이 수술한 티 많이 난다, 막 그런 느낌이 아니라, 처음 보는 사람들은 어, 이거 했는지 안 했는지 잘 모르는데, 뭐 이렇게 뭐 알던 지인들이나 가족들은 변화가 있겠죠. 변화가 있지만 처음 본 사람들은 잘 모르는 그런 자연스러움이어야지, 뭐 수술 전후가 아무 차이가 없으면 그거는 수술하는 게 아무 의미가 없겠죠. 그리고 이제 제가 또 추구하는 스타일이 자연스러운 거긴 하지만, 또 환자가 원하시고 이렇게 좀 뭔가 화려한 느낌을 원한다면 자연스러운 한도 내에서 충분히 크고 화려하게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. 그래서 무조건 모티브는 뭐 자연스럽다, 그건 전혀 아닙니다. 그리고 이제 두 번째, 이제 제가 뭐 이제 서울대 의대를 졸업해서 이제 서울대 출신이기 때문에 거의 뭐 고집 있고 좀 거만할 것 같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는데, 보시면 아시겠지만 <laughs> 전혀 안 그렇습니다. 저는 사실 뭐 서울대 나온 거에 대해서 뭐 자부심이 있지만 그거는 이제 학생 때 얘기고, 지금은 이제 전문가로서 그런 거는 다 떼고, 이제 훈장 같은 건 다 떼고, 이제 환자의 만족이라든지 환자가 원하는 거를 추구하는 거지, 뭐 서울대는 사실은 수술하고는 아무 관련이 없습니다. 뭐 서울대 나왔다고 수술 잘하는 것도 아니고, 뭐 환자 대할 때 더 친절한 것도 아니고 그런 것도 아니기 때문에 서울대라는 자부심은 있지만 그게 뭐 환자를 볼 때 뭐 거만하다든지 뭐 그런 거랑은 저를 만나보시면 알겠지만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병원은 뭐 남자가 다른 병원에 비해서 뭐 많다, 유독 많다, 뭐 이제 그런 것도 있는데, 사실 물론 뭐 남자분이 많은 건 사실이긴 합니다. 그렇지만 이제 남자분이 많은 것도 제가 처, 처음에 얘기했던, 말씀드렸던 이제 자연스럽게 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좀 이제 남자분들이 원하는 거는 아, 막 티나고 막 수술한 거 어색하고 그러는 거를 원하시는 분들은 별로 없습니다. 남자들이 원하는 눈은 보통 이제 남들이 잘 안 알아봐주고 티 많이 안 나면서 좀 또렷한 눈매를 원하기 때문에, 그래서 이제 남자분들이 저희 병원에 많이 오시는 것도 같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저희 병원 남자만 있는 거 전혀 아니에요. 여자 환자분들도 충분히 많습니다.
이제 다만 이제 여자 환자분 중에 막 티 많이 나고 그러는 거를 바라시는 분들보다는 여자 환자분들 중에서도 좀 최대한 좀 자연스럽고 이제 태어날 때부터 있던 그런 느낌의 이제 어, 얼굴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은 건 좀 사실입니다. 그래서 정리하면은 저희 병원이 막 뭐 너무 자연스러운 것만 추구하고 뭐 여자 환자 놓고 그런 건 전혀 아니고 자연스러운 한도 내에서도 충분히 크고 화려하고 좀 또렷한 그런 거를 얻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